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 내는 줄 너희가 알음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죽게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 이제 웰컴 시간인데요 에, 오늘은 미국에 오셔서 어, 혹은 근래 에 또. 또 받은 잊지 못할 대접이나 호의가 있다면 예, 나누어 봅시다. 그랬습니다. 아 저는 아, 참 여러 어, 교회들을 이렇게 집회를 다니면서 아, 참 아, 많은 대접도 받고 그런데 아, 정말 잊지 못할 그런 그 시간이었던 때가 우리 교회가 이제 성전 건축을 하고 있었을 때예요. 근데 바로 옆에 교회에서 아 저를 부흥에 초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 가게 됐는데 어 강사를 이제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저를 아 이제 은혜의 하나님께 한경 목사입니다. 그리고 강단에 세워 놓고 이 목사님이 아 저를 계속 이렇게 칭찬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은 성령 충만하신 분이고, 정말 목회를 잘하시고 뭐 모델 교회를 하, 이렇게 사역을 하고 계시고, 아, 그런데 참 민망한 거예요. 이렇게 세워놓고서 계속 그 다음에, 자, 여러분, 은혜교회가 지금 성령 건축을 하고 있는데, 우리 축복을 합시다. 그러면서 다 일어나서 축복송을 부르는 거예요. 를 향해서 축복송을탁 때로는 그러면서 축복송을 부르는데, 야 정말 감동이고, 아니, 무엇보다도 참 이게 이웃교회인데, 어 제가 이제 뭐 타주라든지 타국에 가서 또 사역할 때, 물론 뭐 여기서도 좀먼 거리에 가서 집회를 한 때는 모르지만, 아, 이 동네에서 그렇게, 아, 참큰 감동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렇게 축복송을 불러주고, 좋은 말을 해주고, 계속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어떻겠습니까? 에? 좋은 말만 나가게 되겠죠. 계속 축복만 하는 거예요. 먹은 게 있잖아요. 이게 사람은요, 오구가게 되어있습니다. 아, 여러분 가정교회, 여러분 그룹도, 하여튼 대접, 잘하는 것 그리고 서로 축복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들의 사역에 정말 큰 풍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의심이 들어오기 때문에 믿음의 역사가 방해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심하지 않는 이런 신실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 첫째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세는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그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도 레마로 하나님의 말씀이 딱 자기에게 들려오잖아요. 그러면 이그 말씀이 확실한 응답이 되는 겁니다. 그 그러니까 저도 제가 어, 신앙생활하면서 목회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거는 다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막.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다는 것도 어떤 때는 참 축복인 게 뭐냐면 그 간절한 기도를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가 있어요. 그게 응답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있어야 돼. 그 말씀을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뭐 여러 가지로 방해가 있어도 그 말씀이 든든히 자기를 붙들어 주니까 흔들림 없이 또그 말씀에 역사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두 번째는 바로 뭐예요? 확실한 믿음이 생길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말하라. 예. 믿음이 생길 때까지 계속 어, 믿음의 말을 하는 거이 반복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계속 반복하셔야 돼. 그러니까 이제 믿음의 선포를 하잖아요. 그 그러니까 믿음의 선포라도 아, 꿈을 꾸고 이루며 땅 끝까지 우리 모두 잘 됩니다. 더잘 됩니다. 갈수록 더잘 됩니다. 어느 순간에는 저는 확신하는 게 이제 여러분 심령에 그냥 큰 바위처럼 이게 흔들리지 않는 이런 확신이 오는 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입으로 어, 그 말을 하고 선포를 해도 이 가슴에 아직도 확신이 되어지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 역사가 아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오, 정말 이게 확신이 오는 거예요. 예. 그 확신이 올 때까지 반복하려니까요 예. 정말 중요한 것이 주님이 역사하시는 믿음의 법칙, 믿음의 환경을 만드시길 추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께 믿음의 환경을 만들어서, 계속해서, 전도 대상자들을 정해놓고, 정해놓고, 참, 이렇게 여러 그룹 가운데 지금 모델, 전도 사역을 잘하는 그룹들이 있는데, 지금 그룹 2이 같은 경우, 이제, 금년도 500명 목표, 원래 5월 달 창립 40주년까지 500명 목표를 했는데 거의 400 몇십 명, 그 거의 근접했는데 하여튼 500명은 안 됐어요. 그 금년도에 이 500명 목표를 정해놓고, 근데 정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에, 그룹 21 같은 경우도 어, 보니까 정말 이게 그한 영혼 품고 사랑하고 기도하면서 전도하는, 근데 뭐 엄청난 에, 그렇게 전도의 열매들이 계속 이렇게 맺어지고 있, 있는 그런 간증들을 어, 듣고 있고 또 여러 그룹에서도 지금 좋은 간증들이 참 많이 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그렇게 긍정적으로, 아, 우리 가정께 우리 그룹은 된다. 어, 그리고 어, 전도하자. 그 영혼을 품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가정교회에 나오는 우리 목원들이 몇명안 돼도 계속해서 전도 대상자를 놓고 계속 기도하고 결국은 그 대상자가 정말 우리 가정교회 와서 은혜 받는 그 모습을 환상으로 그리면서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그대로 그 기도했던 그 사람이 와서 은혜 받고. 정말 우리 가정교회 식구가 돼서 같이 함께 신앙생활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이게 놀라운, 놀라운 은혜거든요. 그렇게 계속해서 믿음으로 가정교회 환경을 만드셔야 돼요. 믿음으로. 그 다음에 정말 이렇게 뭐 몸이 아픈 사람이라든지 또어 직장 생활이라든지 뭐 가정의 문제라든지 이런 기도 제목들을 놓고 계속해서 우리 가정계에서 끊임없이 뭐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거니까요 계속 기도할 때 반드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난대요 아멘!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이 믿음의 환경을 만들고 항상 입술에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길 예수 이름으로 추원합니다 자, 오늘 이제 야구부서 1장 2절로 8절까지 있는 이 내용을 한번 정리하시면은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인간은 늘 한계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 한계 상황에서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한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 희망을 주고 힘을 잃었을 때에 용기를 북돋아줍니다. 특별히 야구부 사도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불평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했습니다 사도 야고보가 시험을 기뻐하라 한 이유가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시험은 우리의 믿음을 더 강하게 온전하게 만드는 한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그 과정을 거치면서 결국은 더큰 유익을 얻게 됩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후의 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어, 정말 모든 인생은 다 시험을 받으며 살고 있어요. 시험을 받으며 살고 있는데, 자, 어, 우리가 이 세상 자체가 환란 많은 세상입니다 이 환란 가운데서 이제 살아가면서 시험을 받는데 시험은 딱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이 있고 마귀가 주는 시험이 있습니다 에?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 있고 마귀가 주는 시험이 있어요 근데 야고보서 1장 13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는이라 그랬습니다. 예, 네. 그러면 하나님은 아무도 시험하시지 않는다는데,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건또 뭐고, 마귀가 시험하는 건 뭐냐? 바로, 어, 한글로 시험, 단어가 같은 단어 시험이지만은 영어로는 세 가지로 어, 구분할수 있어요. t 라 i a l 그 다음에 test, t e m 이렇게 같은 시험인데 이 t r i a 은 시련이죠. 시련. 에? 이 아주 곤혹스러운 에, 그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시련. 그것이 그것이 바로 어, 초라이래요. 근데 어, 마귀가 주는 시험은 템이션입니다 유혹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은 테스트예요. 예를 들면 창세기 22장 1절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 시험하시려고는 테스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테스트는 축복이에요. 왜냐하면 그 테스트를 주시는 이유는 복 주시기 위해서 시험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테스트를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에 유익함을 주시기 위해서, 바로 우리를 더한층 신앙을 업그레이드 시켜고 우리를 더 복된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시험을 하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근데 마귀가 주는 시험은 템테이션입니다. 이것은 유혹해서 넘어지게 하는 시험이에요. 예? 유혹해가지고 미혹시켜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하나님에게서 어 떠나도록 하는 시험이 바로 마귀가 가져다 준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마귀로든지 하나님으로든지 당하는 시험은 다 어려운 거예요. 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마귀가 주는 시험이든 하나님이 주신 시험이든 다 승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시험만큼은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험을 받을 때아 반드시 분별해야 됩니다. 아 이것은 마귀가 가져다 준 거구나. 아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구나. 이것을 딱 분별하셔야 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은 반드시 패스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마이가 주는 시험은 물리치셔야 돼. 자, 그러면 관찰 질문을 한번 보시겠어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야고보서 1장 4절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주어진 상황 아래서 견디고 이겨내는 능력이 바로 인내예요. 그러니까 시험을 무조건 당하는 당하는 이 수동적인 자세가 아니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태도가 바로 인내인 거예요. 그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야 될 이유가 뭘까요? 예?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수 있기 때문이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 위해서, 예? 응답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이 좋은 본복이죠. 인내한 본복입니다. 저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잖아요. 그 주신 것을 받을 때까지 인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정말 시험을 만나면 내 머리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받아서 해결하시기를 추원합니다그 다음에, 어, 나눔 질문으로 가시면 우리가 여러가지 시험을 당해서 기쁘게 여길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 우리가 여러가지 시험을 당해서 기쁘게 여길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자 하나님이 주시는 테스트는 예그 테스트를 패스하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여호와일의 축복 그리고 놀라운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지는 거죠. 또, 마귀가 주는 이 유혹, 미혹, 이런 것들을 이기면 더 영적으로 강해집니다. 예. 그래서 때로는 마귀와의 이런 싸우는 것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예. 때로는 그런 여러 가지 유혹도 있고 하지만 그런 것을 한 번만 이겨내기 시작하면은 그다음부터 계속해서 영적인 그 영적 실력이 또 영, 영역이 생겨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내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신앙성장을 위해 시험하고 있는 부분, 지금 현재 여러분이 어떤 시험을 지금 받고 계십니까? 그 시험이 뭔가요? 그 시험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이 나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깨달으면 축복이거든요. 예, 그 시험이 있었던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겁니다. 참 우리 교회는 이 예, 선교하면서요, 어, 이 물질 연단 물질 시험을 참 많이 받아왔습니다. 예, 이뭐 교회 초창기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던 계속이 뭐. 어, 물질 연단을 참 많이 받았는데 에, 저는 이제 에, 교회 성전 건축한 이후에 어, 정말 엄청난 물질의 에, 연단이 있었습니다 에, 교회가 그때 뭐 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2009년 5월에 이제 완공해서 들어갔지만은 우리 교회가 그동안에 있었던 론도 있고 그리고 또 건축론도 했고 그리고 뭐 크고 작은 이런 많은 그 해결해야 될그 부채도 있었고 그리고 선교지는 또 계속 확장됐죠. 그런 가운데서 참 하나님께서요. 2011년 3월 23일부터 있었던 이 100일 기도회는 정말 하나님께서, 아, 이렇게 물질 연단 가운데서 그 시험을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정말 축복된 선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100일 기도회를 하면서 하나님께 엄청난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이번에 시험을 견뎌 나갈 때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무엇입니까? 하는 내용인데 그것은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이루게 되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런 만일 물질 연단이든 뭐, 뭐 여러가지 시험을 딱 받으셨을 때딱두 종류입니다. 하나님과 아주 배짝 가까워진 사람이 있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사람이 있어요. 두 종류로 나눠집니다. 하나님께 시험은 굉장히 받고 있는데, 하나님과 너무 가까워지고 있으면 그 사람은 축복입니다. 그럼 100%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근데 하나님에게서 멀어지잖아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면 그것은 영락 없이 실패입니다. 그 사람은 또 광야 생활이야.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어떤 때는 주여, 아, 저 집사님이 정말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좋은 찬스인데, 에? 확 신앙이 점프할 수 있는 좋은 찬스인데, 아이고, 거, 거기서 또안 되는구나. 이럴 때가 제가 이제 성도들을 트레이닝 시키면서, 아, 이제는 좀... 쓰임 받을 만하다. 딱 했을 때, 아이 시험이 딱와요그 시험이 딱 오는데 시험이 왔을 때 엄청난 불 시험이 오죠. 그불 그러니까 시험이 왔을 때, 아, 새벽 기도를 나오고 뭐뭐 뭐 완전히 막 난리를 치는 사람 있어요. 막, 막 금식하고 새, 새벽, 아, 새벽 기도 나올 사람이 아닌데 계속 새벽 기도를 나오고, 그건 확실히 응답을 받는. 아멘. 그리고 신앙이 오히려 그 시험이 있었던 게 너무 본인에게 축복. 우리 교회로서도요, 이거 그냥 뭐 성장건축 잘 됐으면 얼마나 어 교만해졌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근데 교만할 게 하나도, 예, 아무것도 없는 데다 더 없으니까. 그러니까 맨날 하나님 살려주시옵소서. 그래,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지면서 얼마나 제 자신도 영적으로 많이 성장했고 우리 성도들도 축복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꼭그 기억하세요. 시험을 받았을 때 하나님 앞에 바짝 붙으시기 바랍니다. 바짝 붙어야 돼요. 바짝. 예. 절대 입에서 아예 돼. 네, 목자 때려쳐. 아이 네, 그만둬. 그 거기까지는 말 못하니까. 고상한 표현은 안식년 없습니까? <laughs> 아니, 왜 목사님들은 안식년 하는데 왜 우리 가정계 목자는 안식년을 안 합니까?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냐? 그러니까요, 그럴 때가 온다니까요. 그런 시험이 와요. 너무 사람들이 싫은 거야. 사람들이 미워. 여러분, 여러분, 모건이 미워지기 시작하면 그 시험입니다. 만일 목사가 성도들이 싫어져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를 떠나야 안식이 되는 거예요. 성도들을 안 보면, 아, 너무 편안하고. 교회 오면 너무 불편하고. 이런 사람은요, 죄송하지만, 예, 네, 목회가 제대로 안 됩니다. 교회 와서 성도를 만나야 편안해. 예? 여러분도 가정계 목회를 하면서 너무 좋을 때는 좋았지만은 상처를 받고 그러면 막이 마음이 불편해지고 힘들어질 때 그때가 시험이죠. 그때 하나님에게 더 바짝 가까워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락 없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을 주시고 축복해 주신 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시험 가운데 깨달은 것이나 혹 넘어짐으로 배운 교훈이 있다면 서로 나누시고 기도하시기를.